안녕하세요. 꿈이있는 미래 변상선 목사입니다. 이 시간 지저스토리 약속의 시작 육 단원 일과 교사 지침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과의 제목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입니다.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겠다는 약속을 재확인하시며 바로에게 나아가라고 명령하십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모세의 지도자로서의 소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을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나타나셨던 전능한 하나님으로 소개하십니다. 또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구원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 삼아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모세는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라고 선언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의 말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희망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바로를 찾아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내게 하라고 요구할 것을 명령하셨지만 모세는 자신의 말이 잘 통하지 않을 거라고 망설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구원하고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약속을 다시 확인하시며 모세와 아론에게 그 사명을 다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지도자로서의 모세의 소명이 강하게 드러나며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원포인트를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나를 부르신다. 이어서 우리가 함께 외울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살펴볼 육 단원 일과 교리는 소명입니다. 소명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도록 죄인을 부르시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성도에게는 소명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외적으로는 말씀을 통해 구원의 자리로 부르시고 내적으로는 성령을 통해 부르심을 확인하게 합니다. 구원을 향한 부르심뿐 아니라 사명의 자리로 부르시는 행위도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선지자, 사도, 왕, 제사장, 목회자, 선교사 등의 자리로 부르시는 행위입니다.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의 자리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웰컴 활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웰컴 활동의 제목은 후회한 경험입니다. 어떤 결정을 하고 후회한 경험이 있나요? 그때의 상황을 친구들과 나눠보세요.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학생들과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인도해 주시면 됩니다. 잘 나눠줘서 고마워요. 어떤 결정을 하고 후회한 경험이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아무리 신중하게 고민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렸다고 생각해도 늘 후회와 아쉬움이 남는 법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어떠할까요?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어드벤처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웰컴 활동을 인도해 주신 후에 어드벤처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어드벤처입니다. 어드벤처에서 세 가지의 질문을 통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면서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셨나요? 정답은 여호와라고 소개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면서 자신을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와는 원인이 없으신 절대 유일하신 존재임을 강조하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정답은 마음이 상하며 가혹한 노역으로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마음이 상해 있었고 가혹한 노역으로 지쳐 있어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입이 둔하다고 말하는 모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정답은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것이라고 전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입이 둔한 자라고 말하는 모세에게 애굽 왕 바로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거라고 전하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을 가지고 value 질문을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백성을 애굽으로 건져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하셨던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실 분은 누구인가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건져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인도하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다음으로 서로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면서 자신을 여호와라고 소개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호와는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지존하심 그리고 원인이 없으신 절대 유일한 존재임을 강조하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자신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모세는 자신의 입이 둔한 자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통해서도 반드시 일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개인 질문입니다. 말씀을 잘하지 못하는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교훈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모세가 말을 잘한 것과 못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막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어요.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도 자신의 일을 이루시고 자신이 부르신 사람을 통해 분명하게 자신의 뜻을 나타내세요. 이러한 value 질문과 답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그렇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음을 기억하며 encourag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encourage 활동입니다. 찬양 미션이네요. 이렇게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모세는 자신을 입이 둔한 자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한 모습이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세요. 부르심의 근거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찬양을 매일 한 번 이상 부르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하는 한 주를 보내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제 기도하고 육 단원 일과 공과 공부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일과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나를 부르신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이번 한 주 모든 청소년 아이들과 그 가정이 하나님의 부르신 그 뜻에 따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일과 교사 지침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